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호재 이슈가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알기 쉽고 또 앞으로 리플이 그전과는 같은 흐름이 아닌 불장을 맞이해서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사를 보시면요. RLUSD 스테이블 코인 승인, 리플코인 시세 8%대 급등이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뉴욕 금융서비스국이 리플이 발행하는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이죠. 바로 RLUSD 이것을 승인했다라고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자신의 트위터에 먼저 글을 게시를 했습니다. 자, 뉴욕 금융서비스국이 이것을 승인함에 따라 빠른 시일 내에 거래소에 상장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덧붙였는데요. 자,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트위터를 보시면 방금 들어온 소식이다. RLUSD에 대한 최종 승인을 받았다. 거래소 및 파트너 목록은 곧 공개가 될 것이다 라고 올라왔었죠. 자, 이게 12월 11일 새벽 4시 50분에 글이 올라왔고요. 그 뒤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리플은 무서운 기세로 상승이 나올 텐데 그 이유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해답이라는 거죠. 자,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밀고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특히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담보를 대부분 미국 국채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에 관련해서 스테이블 코인은 트럼프 정부가 밀어주는 코인이 될 것이라는 거죠. 즉 여기서 가장 큰 최대 수혜주가 바로 리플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아직 제대로 된 호재가 등장하지 않았어요. 이 트럼프의 암호화폐 공약 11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 중에 현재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는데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1가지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드려보면요. 게리 겐슬러가 2025년 1월 20일 날 해고가 됩니다. 즉 이것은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 자, 또한 거기에 1월 20일 날 트럼프가 취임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고 나면 엄청난 불장이 될 것이다. 또 여기에 리플코인 역시 당연히 올라가겠죠. 또 거기에 리플의 호재는 앞으로 계속해서 나와줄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쭉 빠르게 넘어가 보면요. 자, 두 번째, 국가전력 준비 자산으로 비트코인 비축. 세 번째, 미국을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수도로 건설. 네 번째, 미국 정부 소유 149억 달러를 매도하지 않는다. 다섯 번째, 비트코인에 대한 자본이득세 폐지. 여섯 번째, 비트코인 채굴업 지원. 일곱 번째, 암호화폐 규제 완화. 여덟 번째, 대통령 소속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출범. 아홉 번째, 개인의 암호화폐 자체 보관 권리를 보호한다. 열 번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를 발행을 금지한다. 11번째, 실크로드 설립자 로스 울리바히트를 감형을 한다. 자, 이렇게 총 11가지의 공약이 있습니다. 자, 현재 RLUSD 지연이 되었었지만 결국 승인이 되었죠. 자, 여기서 리플을 팔지 말아야 할 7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해결이 됐습니다. 그렇죠? RLUSD 스테이블 코인이 승인을 받게 되면서 오늘 상승이 나와주었고 앞으로도 충분히 탄력받아 더 상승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다음 두 번째는 트럼프의 취임입니다. 자, 이것도 2025년 1월 20일 날 취임이 되기 때문에 아마 제일 빠른 시일 내에 나와주는 호재겠죠. 세 번째는 두 번째와 마찬가지로 트럼프 취임과 같이 이루어지게 될 텐데 바로 게리 겐슬러의 사임입니다.
리플과의 소송을 주도했던 사람으로서 이 사람이 사임하는 동시에 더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네 번째는 리플 소송 관련 종료 가능성인데, 트럼프는 다들 아시겠지만 친암호화폐 성향이에요. 근데 여기서 또 다른 친암호화폐 성향인 폴 애킨스를 새로운 SEC 장으로 지명을 했기 때문에 소송 관련 문제도 아마 빠르게 사라질 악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섯 번째는 이제 알트코인 시즌이라는 겁니다. 자, 블록체인 센터 데이터에 따르면 알트코인 시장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서 XRP의 추가 가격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하죠. 자, 여섯 번째로는 리플과 대형 은행들 간의 파트너십 가능성입니다. 자, 이러한 파트너십은 XRP 기관 채택을 확대해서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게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입니다. XRP 현물 ETF 승인이 주요 변수로 보고 있는데, 자, 보시면 비트와이즈, 카나리 캐피탈, 21쉐어즈, 위즈덤트리 등 주요 자산 운용사가 현물 ETF 신청을 진행 중에 있고요. 또 폴 앳킨스 체제에서 승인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자, 리플이 승인받은 이 스테이블 코인은 쉽게 말해 가격 변화가 없는 코인을 뜻해요. 자, 리플이 지금까지 최고치를 달성한 게 2018년도 1월 달에 3.84달러가 최고치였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어떠한 미래 관점이 생겼냐? 리플이 내년에 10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라는 관측이 압도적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이유들을 보았을 때 현재의 리플을 놓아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물량을 늘려가는 게 무조건 맞는 선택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앞으로 있을 호재들이 즐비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 물량을 늘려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죠. 자, 그리고 또한 거의 82개월 만에 이제 리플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요. 호재 이슈들이 대거 등장하고 있는데, 자, 리플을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당연히 물량을 늘리고 싶어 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또한 리플을 보유하고 계시지 않던 분들이라도 리플에 관심이 생겨 투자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계실 만큼 좋은 이슈들이 나와주고 있는 게 현재인데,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불장맞이 특별 이벤트 선물을 드려볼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또한 리플코인을 지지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역대 최대의 지원금을 단기간 이벤트로 드릴 생각입니다. 자, 코인을 안 해보신 분들, 또 혹은 다른 코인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텐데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리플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코인들도 시작해 볼 수 있는, 시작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지원금 지급을 최대한으로 해드릴 예정입니다. 몇백 원, 몇천 원 단위 절대 아니겠죠. 여러분들이 충분히 코인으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지원금을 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자, 또한 앞으로 불장을 맞이해서 폭등 예상 코인 정보도 제가 지급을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였던 수많은 유튜브 채널, 코인 유튜브 채널 존재할 겁니다. 근데 저는 하나의 거짓 없이 여러분들께 다 드릴 겁니다. 어디를 찾아보셔도 이만큼의 지원금 지급은 한 번도 보시지 못하실 거예요. 단독으로 컨택해 유일하게 저만 드릴 수 있는 지원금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고생하신 모든 분들, 또한 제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참여 방법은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에게만 드리는 유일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당연히 누르신 뒤에 구독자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 하단에 연락처를 띄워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010-8119-6514, 다시 한번 010-8119-6514번으로 어떻게 지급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 확인 후 지원금을 빵빵하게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조건 빠르게 참여하신 뒤에 지원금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또 이벤트가 이것만 있는 거 아닙니다. 독점으로 컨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여율이 좋다라고 한다면 더 파격적인 이벤트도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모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리플에 대한 이슈를 살펴보면 1월 15일 날 리플 소송 운명 결정 XRP 가격 28,000% 상승 가능이라는 기사가 나왔죠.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 간의 소송이 1월 15일에 결정이 납니다. 자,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리플의 부분승소에 대한 항소할지 또 기간 연장을 할지 이거에 대해 추측이 무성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로 인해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내용 기억하시나요? 25년 1월 22일 날 게리 겐슬러는 사임을 합니다. 또한 동시에 트럼프가 취임을 하면서 친암호화폐 성향인 폴 애킨스가 다음 SEC 장으로 임명이 되었기 때문에 소송 관련 이슈는 빠르게 사라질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리플과 관련해서 ETF 승인이라든지 뭐 IPO 승인이라든지 여러 가지 좋은 이슈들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자, 이 외에도 여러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간혹 이게 맞는 뉴스인지 맞는 정보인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매번 리플코인 이슈를 찾아보고 혹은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들, 또 어떠한 정보가 있나 새로운 정보가 있나 찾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겠죠. 자, 그래서 물론 이 방법이 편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하지만 제가 더욱더 편한 방법, 바로 리플코인 무료 소통방을 오픈을 했어요. 자, 리플코인 정보부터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다른 코인, 어떠한 코인 상관없어요. 이 정도도 못할 거였으면 소통방 오픈하지 않았겠죠. 아무런 대가 없습니다. 100% 무료로 오픈한 소통방 이벤트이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앞에 있던 지원금 이벤트에 참여를 했는데 못 받았다, 또 참여를 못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을 하셔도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구독자 확인 후 지원금 지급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이벤트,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시작을 한 거니까요. 많은 참여가 필요하겠죠. 자, 소통방에 입장하실 분들, 그리고 지원금까지 받으실 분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119-6514, 다시 한번 010-8119-6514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또한 앞선 이벤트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미지급되신 분들은 제가 지원금 지급도 확인 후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리플코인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내일은 더욱더 알찬 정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